자, 두 번째 경기 시작됐고요. 자, 한시 위치한 선수가 목동곰 저그 선수, 파란색이고요. 빨간색은 이제 첫 번째 경기를 승리한 DynamiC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2인용 맵이라서 무조건 첫 번째로 서치가 됩니다. 자, 목동곰 저그 선수가 첫 번째 경기에서는 본진 12투를 갔다가 DynamiC 선수의 이제 구드론 플레이에 패배를 했고요. 자, DynamiC 선수는 첫 번째 경기에서는 구드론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두 번째 경기에서는 어떤 전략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배짱 싸움이 중요합니다. 동족전에서는. 자, 결승전 Night Shift는 방이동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서 결승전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목동곰저그 선수가 구드론을 펼치고요. DynamiC 선수는 선가스를 가네요. 선가스를 간다는 것은 어쨌든 앞마당 hatchery 먼저 피는 게 아니라 본진에서 이제 spawning pool을 올리겠다라는 건데요. 자, 구드론 가스트릭 하고 있네요. 목동곰저그 선수. 구드론 하면서 이제 앞마당 먹겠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DynamiC 선수는 이제 선가스를 한다는 것은 이제 본진에 이제 two hatchery까지 올라가면서 mutalisk 이제 뽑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빌드고요. 일단 spawning pool 올라가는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 앞마당을 DynamiC 선수가 이제 먹는 플레이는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그러니까 지금 목동곰저그 선수가 구드론 플레이를 했다 그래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빌드로 갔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제 목동곰저그 선수가 이제 구드론 뭐 가스까지 지으면서 선 lair로 가서 빠른 mutalisk를 확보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글링은 빨리 뽑되 lair 선택이 아니라 앞마당을 먹으면서 운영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ing으로 피해를, 그러니까 상대의 본진까지 돌아와서 피해를 줄 수 있으면 주는 거고, 피해를 못 주는 상황이면 이쪽 입구 쪽에 자리를 잡고 시간을 벌면서, 자, 앞마당 hatchery 펴지면서 이가스 또 확보하면서 뭐 mutalisk 뽑겠죠. 자, 선가스 올려주고 있는 DynamiC 선수. 자, 이러면 이제 저글링으로 뭔가 이제 몰아붙이는 그런 전략이 아니라 상대의 뭐 빠른 저글링이 나오게 된다면 언덕 위에서 수비를 해주고 two hatchery 빨리 올려주면서 spire 올려주고 spire가 딱 터졌을 때 그때는 이제 two hatchery의 많은 larva를 활용해서 뭐 뮤탈이 나오는 그런 빌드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일단 같은 6링 싸움이고 언덕 위에 있는 쪽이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먼저 가는 쪽이 일단은 불리한 거예요. 같은 숫자면. 예를 들어 아래쪽에 6링이 이제 배치가 돼 있을 때 위에서 내려오려고 그러면 좋은 포지션을 잡고 있는 쪽이 아무래도 방어할 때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겠죠. 자, 이러고 자, 앞마당 hatchery 피고 가스를 먹고 있기 때문에 lair는 DynamiC 선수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고 DynamiC 선수는 이제 lair가 딱 터지고 spire가 올라가겠죠. 이쪽에다가 spire를 지을 것 같아요. 자, spire 올라가고 이제 한시 쪽에 목동곰 저그 선수가 lair가 아무래도 지금 늦을 수밖에 없는 빌드를 탔기 때문에 spore 운용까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가스 이 two hatchery가 빠른 빌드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에 뭐 larva 다 대여섯 개를 이제 mutalisk 뽑으면서 또 상황에 맞춰서 상대 상황에 맞춰서 그 다음에는 뮤탈이 계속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저글링 발업해서 처음에 뽑은 뮤탈로만 왔다 갔다 이득을 보고 저글링 또 발업된 걸로 밀어붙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예, 목동곰 저그 선수가 잘 파악을 하고 체크하면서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앞마당을 먹은 쪽은 상대방이 만약에 앞마당을 같이 먹었으면 어차피 똑같은 two가스이기 때문에 같이 조금 뭐 드론을 한두 개라도 더 잘 째면은 유리하겠지만 나는 앞마당 먹었는데 상대가 앞마당 안 먹었으면 이거 잘만 지켜주기만 해도 결국에는 앞마당 먹은 쪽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다만 거기서 지켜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되겠죠. 자, larva를 모아주고 있고 선가스라 갔기 때문에 6무탈까지 뜰 거예요 아마. 예. 가스는 충분한 오히려 미네랄 살짝 이제 부족한 그런 그림인데요. 자, spore 운영 가는 거죠. 아무래도 mutalisk는 상대가, 그러니까 목동곰 저그 입장에서는 본다면 상대가 나보다 mutalisk가 빠르니까 당연히 spore 지으면서 부족한 드론을 더 이제 빵빵 채워 넣어주면서 뒤늦게 이제 mutalisk를 따라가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러면서 어쨌든 앞마당에 돌아가니까 나중에 two가스가 좀 더 빨리 돌아갈 거고요. 자, 일단 overlord 하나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DynamiC 선수가 뮤탈과 저글링으로 흔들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여기서 뭐 드론 좀 추가하면서 앞마당을 먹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딱 6라바를 mutalisk 한 네다섯 개 뽑고 scourge 2개로 over 잡고 이제 그 다음에는 계속 뮤탈을 뽑는 게 아니라 저글링 뽑아서 발업으로 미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sunken까지 하나 이제 박으려고 생각 중인 것 같고요. 자, 이제서야 spire 좀 올라가고요.
또 창과 방패의 대결이죠. 자, 뮤탈이 5개까지 나왔습니다. 아, 이쪽 라인은 이제 드론으로 미네랄 치지 못할 것 같고. 자, 이제 저글링이 상당수 지금 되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sunken으로 이제 변태할 확률이 높아요. 저글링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드론 9개도 미네랄 채취 잘해주고 있고. 근데 이게 이제 저글링 어택을 딱 찍고 이 mutalisk로 이 파란색 저글링, 그러니까 목동점 서구에 저글링만 이렇게 툭툭 쳐주면은 저글링으로 밀 수도 있거든요. 예, 저글링을 잡아줘야 돼요. spore보다. 저글링을 점사해주는 컨트롤이 굉장히 일품이죠. 이러면은 지금 목동검 선수가 굉장히 위험하죠. 10CT는 나름 잘해놨어요. 근데 다이나믹 선수가 mutalisk로 상대 저글링을 잡아주고 지금 저글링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저글링으로는 앞마당을 미는 이런 지금 상황이거든요. 자, 이러면 목동검 선수가 또 대위기인데요. 상대의 빌드를 예측을 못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다이나믹 선수가 저글링과 특히나 mutalisk 컨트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공격을 들어가는 타이밍도 너무 예술이었고요. 자, mutalisk가 있기 때문에 이 목동검 저그의 저글링은 지금 크게 지금 힘을 쓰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게 빨간색 저글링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글링으로 막아야 되는데 자신의 저글링이 뮤탈한테 좀 잡히다 보니까 피해를 많이 입으면서, 자, 본진에 sunken 하나 박았는데요. 그렇지만 본진에 sunken 하나 박아서 본진은 지금 막을 수가 있겠지만 앞마당은 털리면 결과적으로는 다이나믹 선수가 유리해지는 거죠. 앞마당 기본적으로 투자한 자원이 얼마예요. 그리고 수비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테크도 늦어지는 거고, 테크를 완벽하게, 그러니까 수비를 완벽하게 하면서 나중에 mutalisk 따라가줘야 되는데, 자, 앞마당이 밀리면 여기서부터는 다이나믹 선수가 이거 앞마당을 따라가도 되고 아니면 병력 모아둔 걸로 공격을 가도 되고요. 선택은 자유입니다. 근데 앞마당이 이제 밀렸어요. 예, 다이나믹 선수가 mutalisk 컨트롤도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은 소수의 scourge로 뮤탈을 못 잡아냅니다. 자, 마이웨이 다이나믹 선수가 두 번째 경기도 잡아내면서, 자, 현재 스코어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